지역 최대 규모의 창업투자 경진대회가 다음 달 부산에서 열립니다. 지역 벤처 창업과 투자 유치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이천십구 비스타트업 챌린지 창업투자 경진대회 설명회에 많은 창업기업과 준비생들이 모였습니다. 다음 달 이십팔 일 본선에서 다섯 개 팀에 수여되는 상금만 총 일억 원. 초기 창업자금 부족에 항상 시달리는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네, 이런 기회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창업가들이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 있고 많은 자금을 받을 수 있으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전자상거래 분야 참가자들은 별도 심사를 통해 세 개 업체가 선정돼 중국 국제창업대회 참가 지원도 받게 됩니다. 벤처 투자자들이 예선과 본선 심사위원으로 대거 참가할 예정이어서 수상자가 아니더라도 좋은 투자 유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본선에 올라오시면은 어, 본선에 다섯 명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어, 투자자들 통해서 얼마든지 투자 유치 기회가 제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를 계기로 지역 금융권에서도 스타트업 기업 발굴을 위한 다양한 지원 방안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금년 중으로 지역 창업 기업을 대상으로 전문적인 투자 상담과 컨설팅을 지원하는 부산은행 스타트업 지원센터를 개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창업투자 경진대회 참가 접수는 오는 삼십 일까지로 창업 오 년 이내 업체는 지역 제한 없이 참가할 수 있어 전국 단위 대회로 치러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